여름나기를 마친 청소 노동자들은
드는데요.
네.
어쨌든 아, 고유정이 또 새로운 어떤 그런 뭐 어떤 뭐 증거를 갖고 나온다든지 아, 내지는 그런 아, 방어 방법, 방어의 도구 뭐 이런 걸 갖고 나온다면 어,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은.
음.
근데 하나 이제 재미난 건 뭐냐면 저번 수박이라는 거 있었잖아요. 왜 수박을 썰다가 자신을 성폭행하려 해서 우발적으로 살해했다는 것이 고유정 얘기 아닙니까? 그런데 그 수박이라고 하는 것이 저번에 나온 얘기에 의하면 실제로 아, 그 수박이 오- 오히려 사긴 샀는데 그것이 차 안에 들어있었지, 아, 그것이 아, 이 펜션 안으로 들어가지도 않았다는 말이 지금 나왔거든요. 수사기관에 의해서.
일단 그것도 거짓말로 볼 수 있는 상황이네요.
예, 만약에 그래서 만약에 수박이 이 펜션 안에 들어가지도 않고 하나 샀다는 겁니다.
음.
하나 샀는데 그 하나가 나중에 차 안에서 발견됐다는 거거든요.
네.
그렇다면은 수박을 썰다가 뭐, 어, 예, 이게 좀 안 맞을 가능성이 있어서
그렇죠. 그 이야기가 전부 다 거짓이 될 수 있는 거죠.
음.
고유정의 얘기가 그럴듯하긴 하지만 앞뒤가 안 맞을 가능성은 좀 있다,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.
그 이렇게 진술이 좀
이를 이기지 못해 이렇게 벽에서 떨어져 내린 곳도 있습니다. 상황이 이렇다 보니 경비원들은 차라리 발을 뻗기도 힘든 경비실 안에서 새우잠을 청하기 일쑤입니다.
있는 순간이니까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갔다. 이 집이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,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됐어요. 오중탑이 있는데 이 오중탑의 모습을 보면은 우리 백제 정림사 탑이 갖고 있는 비례감하고 비슷하면서도 또 아니에요. 그, 그만큼 일본화됐다는 얘기인데 그 중에 저 층을 보면은 오 층인 것 같기도 하고 육 층.
아, 다음은 뭘 먹어볼까요? 이번에는 좀 따뜻한 게 먹고 싶네요.
속눈썹에 해당해, 속치마에 해당해, 상계, 의상할
널찍한 공간에 냉난방 기기까지.
음, 아, 쉽지 않은 상황이고요.
기한 없이 산다고 했는데.
네, 지금 삼백 번 훨씬 넘. 가게에서.
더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 바로바로.
그러니까 약간만 거슬.
결혼하지 마. 그거 결혼 너무 힘들 거야. 다시 한번 생각해봐. 어. 형이 동치미 하잖아. 그게 뭐야? 왜 동치미 때문이래? 형이 동치미 하잖아. 형이 맨날 홍림이 형 얘기 듣고 다 하잖아. 야, 그거 사는 거 아니야. 형수야, 형수야. 다시 한 번만 생각해봐. 원래는 제가 이제 커, 나이의 커트라인이 사십이었어요. 올해 원래는 결혼을 해야 돼요. 작년에 연애를 해서 올해 해야 되는데 커트라인이
예.